룰루랄라! 놀이동산 가야지! 우! 우와, 신난다! 완전 재밌게 놀아야겠다! 우! 톡톡이들, 지니 언니예요. 우리 너무 오래 놀이동산에 못 갔더니 놀이기구도 타고 싶고 또 솜사탕도 먹고 싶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지니 언니와 함께 놀이동산에 가볼 거예요. 그럼 우리 오늘도 건강하게 뾰로롱! 자, 놀이동산에 도착했으니까 우리 바로 놀러 가볼까요? 와, 놀이동산의 날씨는 어때요? 보니까 해가 쨍하게 쪄있는 날씨예요. 햇님도 우리 톡톡이 친구들한테 인사를 해주네요. 톡톡아, 우리 놀이동산에 온 거를 환영해. 따뜻한 햇님이 우리를 내리쬐주고 있어요. 그리고 바람도 솔솔 불고 있습니다. 우와, 시원한 바람이 우리 톡톡이 친구들의 뺨을 왔다 갔다 움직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나비 친구들도 함께 날아다니네요. 우와, 노랑나비, 그 다음에 흰나비. 톡톡이 친구들 옆에 한번 봐봐요. 나비 친구들이 우리 톡톡이 옆에서 인사해주고 있어요. 놀이동산에 온 걸 환영해, 톡톡아. 우리 재미있게 놀아보자. 우와, 톡톡이 친구들! 저기 멀리 지니 언니가 너무너무 갖고 싶은 풍선이 있어요. 우리 풍선을 얻으러 가볼까요? 으, 아저씨, 저도 풍선 갖고 싶어요. 알았어, 톡톡아. 아저씨가 풍선을 만들어줄게. 같이 만들어볼까요? 한 번 더. 우와! 이만한 풍선이 만들어졌어요. 풍선을 놓치지 않게 잡아볼까요? 우와! 풍선한테 딸려 올라갈 것 같아. 이렇게 지니 언니는 큰 풍선을 선물 받았어요. 반대 손으로도 풍선을 잡아볼까요? 우와! 풍선에 딸려서 하늘 위까지 날아갈 것 같아요. 우! 뒤뚱뒤뚱! 와! 풍선을 저 멀리 놓쳐버렸어요. 잘가, 풍선아. 난 더 여기서 재미있게 놀게. 우와! 맛있는 솜사탕도 보인다. 지니 언니는 저 솜사탕이 너무 먹고 싶어요. 이, 그렇다면 내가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까? 우리 톡톡이 친구들도 같이 만들어 볼래요? 이렇게 솜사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분홍 색깔 솜사탕을 좋아하는데 우리 톡톡이들은 무슨 색깔 솜사탕을 좋아해요? 더 빨리 만들어 볼까요? 맛있는 솜사탕. 음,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우와, 이제 솜사탕을 먹어볼까요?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후! 이제 우리 솜사탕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놀이기구를 타러 가볼까요? 저기 회전목마가 보이는데 헉, 회전목마부터 타봅시다. 야! 이렇게 회전목마 봉을 잡고 우왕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회전목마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한 번만 더 가볼까요? 내려갔다가 올라가면서 저기 멀리 놀이동산 구경도 해볼 거예요. 톡톡이들, 지니 언니가 사진 찍어줄게요. 하나, 둘, 셋, 찰칵. 한 번 더. 하나, 둘, 셋, 찰칵. 오! 으! 와, 회전목마 너무 재밌게 탔다. 이제 새로운 놀이기구를 타고 싶은데. 오잉? 우와, 나는 저 운전하는 자동차를 타고 싶어. 그 자동차는 범버카였어요. 야! 그럼 운전을 시작해 볼게요. 다리를 약간 벌리고 양손으로는 핸들을 꼭 잡아주세요. 오른쪽부터 움직여 볼게요. 하나, 우와, 둘, 왼쪽. 이번엔 속력을 내볼까요? 셋, 아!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후, 오, 한 번 더 운전을 해볼까요? 이번엔 왼쪽부터 하나, 우, 둘, 오른쪽. 다시 속력을 내볼게요. 셋, 아, 브레이크, 넷, 후, 그대로 올라와 줍니다. 오, 톡톡이들 범버카 너무 재밌죠? 이번에는 동굴 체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동굴은 굉장히 어둡대요. 우리 어두우면 너무 무서우니까 보트를 조금 더 빨리 움직여보면서 운전해볼까요? 와, 이제 언니랑 보트를 탔어요. 무서우니까 빨리 노를 저어서 이 동굴을 헤쳐나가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자, 영차영차 열심히 노를 저어서 이 무서운 동굴 밖을 나갈 거예요. 그럼 톡톡이들, 언니랑 조금 더 빨리 노를 저어볼게요. 영차, 영차, 영차. 와, 저기 근데 박쥐가 보인다, 톡톡이들. 언니는 박쥐 너무 무서워하는데 우리 톡톡이들이 박쥐 아저씨 저리 가! 라고 한 번만 이야기해주세요. 우와, 이제 빛이 보이는 것 같아. 조금 더 빠르게 움직여볼게요. 우와, 밝아졌다. 휴, 박쥐 아저씨 때문에 정말 무서웠어요. 근데 조금 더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타보고 싶어요. 지니 언니 저기 있는 바이킹 타고 싶은데 우리 톡톡이들 언니랑 같이 가볼래요? 바이킹, 바이킹. 와! 안전바를 장착. 힝. 자, 이제 바이킹이 출발한대요. 밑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우, 소리 질러줍시다. 다시 밑으로 내려갔다가 우와, 친구 얼굴 보인다. 우와, 올라갔다가. 자, 다시 가볼까요? 바이킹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갈 때는 손을 흔들어주세요. 마지막이래요. 바이킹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갑니다. 후, 정말 무섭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그런데 조금 더 재미있고 조금 더 무서운 놀이기구를 타보고 싶어요. 우와, 저기 롤러코스터가 보여요. 톡톡이들, 언니랑 저기 있는 롤러코스터 함께 타볼래요? 역시 안전바를 장착! 슝! 후, 롤러코스터 출발합니다. 덜컹덜컹 덜컹덜컹 덜컹덜컹. 으, 흔들린다. 롤러코스터가 오른쪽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휘용! 으악! 이번에는 왼쪽으로 떨어진대요. 으악! 왼쪽! 어, 조금 멀미날 것 같은데 어, 진짜로 출발한대요. 속도가 빨라집니다. 으악! 아, 어, 정말 너무너무 무서워서 지니 언니 눈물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놀이기구 무서운 거 안 타! 못할 것 같아요. 이제는 잠깐 쉬어야 될 것 같아서 테마파크에 놀러 가보려고 해요. 인형이 많이 있는 테마파크가 있다던데 저기 테마파크에 들어가 봐야겠어요. 이야! 와! 여기는 곰돌이 테마파크다. 곰돌이 테마파크에 들어왔더니 배가 쑥 많이 나와 있는 곰돌이 아저씨가 보이네요. 안녕 톡톡아. 나는 여기 테마파크의 주인 곰돌이 아저씨야. 톡톡아, 여기 온 걸 환영한단다. 곰돌이 아저씨가 말했어요. 톡톡아, 아저씨가 맨날 양파도 안 먹고 피망도 안 먹고 초콜릿만 먹었더니 배가 이만큼이나 나왔어. 너희들은 골고루 많이 많이 먹어서 아저씨처럼 배가 나오지 않게 조심해야 된단다. 네, 아저씨! 저 아저씨 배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앞으로 양파랑 피망 열심히 먹을게요. 그럼 아저씨 안녕! 또 만나요. 음, 이번에는 다른 테마파크에 가볼 건데. 음? 어, 엘사 공주님이다! 와, 여기는 겨울왕국 테마파크래요. 지니 언니는 정말 정말 엘사 언니 너무 좋아하는데 엘사 언니가 톡톡이들한테 인사를 하네요. 톡톡이들 안녕! 난 엘사라고 해. Let it go, let it go. 난 톡톡이를 사랑해. Oh yeah! 안녕, 나 기억나니? 이렇게 무릎을 굽히면서 슝! 얼음의 마법을 부릴 수 있단다. 반대쪽도 이렇게 슝! 그럼 톡톡아, 우리 놀이동산에서 재미있게 놀다 가렴. Let it go! 엘사 언니, 나중에 또 만나요. 오, 엘사 공주님을 만나다니 꿈을 꾸다 온 것 같아요.
톡톡이들과 지니 언니는 놀이동산 투어를 너무 재밌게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열기구를 타고 집에 가볼까요? 열기구, 열기구. 안녕하세요, 열기구입니다. 탑승하세요. 네, 열기구 아저씨 고마워요. 열기구를 타고 집에 올라갈 거예요. 슝. 열기구에 불이 붙었어요. 오른쪽으로 열기구가 출발합니다. 톡톡이들, 우리 오른쪽을 한번 바라볼까요? 응, 여긴 우리 집이 아니야. 이번에는 왼쪽으로 떠나볼게요. 왼쪽으로 우리 집을 찾아가 볼까요? 응, 여기도 우리 집이 아니야. 그러면 가운데에서 더 멀리 날아가 볼게요. 우와, 저기 톡톡이 집이 보인다. 아저씨, 저 여기서 내려주세요. 우, 열기구가 톡톡이 집 앞에 도착했어요. 톡톡이 친구들, 오늘 놀이동산 투어 재밌었나요? 집에 잘 가고 엄마 말 잘 듣고 다음에 지니 언니랑 더 재밌게 놀이동산에서 만나봐요. 톡톡이들, 안녕!